나온 사람입니다. 한 사람은 성경에서 그 사람의 죄를 용서했다는 기록이 나와 있지 않고, 한 사람은 내가 다시 나도 너를 정죄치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이 사람보다, 여인이, 이 간음한 여인이 이 사람들보다 더 의로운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렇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아니, 오히려 이 사람은 더 질이 나쁜 사람일지 몰라. 현장을 덮칠 정도였다면 상습적이었죠. 그 죄를 늘 주었기 때문에 어 거기 가면 아무개 어쩌고 하겠다 이러고 쫓아간 거지. 그러니까 이 여자도 이런 죄가 발각되면 어떠한 그 뭐야 부끄러움과 형벌을 당할 걸 알았어요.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로부터 벗어날 힘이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죄가 이 사람을 질질질 끌고 다녔던 사람이었어요. 죄의 굴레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었어. 근데 근데 이 여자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끌려왔습니다. 이 여자를 끌고 온 것이 사람들의 손이 아니었어요. 뭐 때문에 끌고 왔을까요? 끌고 올 수 있는 권리가 뭐야? 왜 남의 머리채를 쥐고 끌고 오냐 말이야. 그 이유가 뭘까요? 율법이었어요. 율법. 율법 때문에 율법에 의하면 죽이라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면서 데려왔습니다. 율법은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세운단 말이야. 어? 율법을 잘 지켰는데, 잘 지켰는데 나는 하나님 만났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 거짓말장이야. 그럴 수가 없어. 사람이 율법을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사람의 마음은 나는 내 죄를 스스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구나. 나는 구제불능이구나. 씻어도 씻어도 나는 죄를 짓는구나. 이런 절망감이 찾아오게 해가지고 나를 구원하실 분 어디 안 계십니까? 이래가지고 구원자를 찾게 되겠단 말이에요. 자, 두 종류의 죄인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는 죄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슬그머니 피해버리고 자기 죄를 은닉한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내가 죄인인 것이 시인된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죄인인 걸 내가 시인하지 않겠다는 말은 아닌데, 그래도 당신 말하는 거 너무 모자라가지고 내가, 어? 내가 그렇게 오지게 죄인은 아니요. 꽤 선한 사람인데 한 내가 뭐 한 뭐 한 한 오십 퍼센트쯤은 죄인이라 할게. 아니, 그래, 한 팔십 퍼센트쯤 죄인이라 할게. 그런데 이십 퍼센트는 선한데 너무 나 이렇게 몰아세우지 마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까지 제정신이 아닌 사람입니다. 정신을 못 차린 거예요. 사람이요. 세상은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는데 두 종류 죄인밖에 없다 그랬어. 하나는 뭐예요? 들킨 죄인과 아직 안 들킨 죄인밖에 없어. 응? 한꺼풀 딱 까고 보면 그놈이 그놈이야. 다 똑같아. 여러분, 탱자나무에 탱자가 딱 한 개 열렸어요. 그 무슨 나무일까요? 나무에서 탱자가 딱 한 개 맺혀있는 나무를 봤어. 무슨 나무일까요? 예? 탱자나무라고? 하나밖에 안 맺혔는데 한 개, 딱 한 개. 한 개 딱 맺혔어요. 그 뭘까요?
그거 딱 따버렸어. 그럼 뭐가 될까요? 땄는데. <laughs> 탱자나무죠. 예. 근본이 안 바뀌면 죄를 덜 짓는 척하고 실제로 죄를 덜, 덜 짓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죄인이요. 그 죄인이요. 근본적인 죄 문제, 사람의 근본이 바뀌지 않은 채 내가 하고 있는 종교적인 의식, 종교적인 규범을 지킨 것, 종교적인 어떤 소속을 한 것 때문에 내가 혹시 믿고 있다는 착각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 잠시 후에 여러분이 대면할 하나님 앞에서 땅을 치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 구십구 점 받고 글쎄 떨어지는 사람이 얼마나 기가 막힌 사람이냐 말이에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긍휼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바른 자백을 하면 돼. 다윗이라는 사람이 아주 질이 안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 부하의 아내가, 부하의, 부하의 아내를 이렇게 해치운 사람이에요. 이게 이제 부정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자기를 전쟁 나간 사람을. 그리고 잉태했다 그러니까 부하를 끌어들여가지고 완전 범죄를 만들려고 합방을 시키는데 내가 죽을 전, 죽을지언정 합방 못합니다. 이 충성된 제자가, 아니, 부하가 분위기 파악 못하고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나중에 전쟁터에 내보내 죽여버렸어요. 그럼 완전 범죄지요? 넘어갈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한테 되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중에 자기 죄를 딱 깨닫고 나서, 뭐 죄가 사실 사람들이 자각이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깨달은 거겠지. 자각이 되고 나서 이 사람이 자백하는 것이 시편 오십일 편에 이렇게 주옥같이 나와 있는데 뭐라고 하냐면, 나는 내 죄가를 압니다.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주께만 범죄했다라는 말은 딴 사람한테 죄 안 지었느냐라는 말이 아니에요. 일차적인 모든 죄는 어디부터 있냐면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깨뜨리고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해코지하는 것은 이차적인 문제야. 예? 알겠습니까? 내가 피해자일지라도 이차적인 피해자입니다. 일차적인 피해자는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을 내 속에서 깨뜨리고 무시하, 무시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죄를 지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율법을 알지 못해도 하나님 양심으로 통해가지고 인간이 그러면 안 되느니라 하고 분명히 선을 딱 만들어놨는데 사람이 이걸 어겼다. 어떻게 되겠을까요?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겁니다. 정확하게 자기가 누구한테 죄를 지은지 알았기 때문에 내가 주께 범죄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실 간음죄하고 살인죄는요, 성경을 여러분 아무리 뒤져봐도 거기에는 그 죄를 씻을 만한 제사의 제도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간음죄나 살인죄는 반드시 돌로 때려 죽였어요. 근데 다윗은 지금 뭐라고 말하겠냐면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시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에이? 이 죄인이 예? 살인죄 더하기 간음죄까지 해가지고 이 죄를 그냥 따블로 준 친구, 내가 봐도 참 저질스러운 죄. 자기를 믿고 자기를 위해서 전쟁한 이 부하를 위해서 부하를 부하를 부하의 아내를 이렇게 보면 이런 질이 안 좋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께서 나, 나를 의롭다고 말씀하시면 내가 의로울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했습니다. 일단 자백은 이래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글쎄 뭐 제가 잘못한 게 없다는 게 아니고요. 좀 잘못한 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 잘한 것도 많습니다. 그때 뭐 미스터 박이 술 먹자고 안 그랬으면 안, 먹, 안 먹었을 거예요. <laughs> 이러면서 이제 그 사람 그 환경을 탓하기 시작합니다. 그 실수였습니다. 이렇게 변명하죠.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면 원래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내가 어떠어떠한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살인죄 지었고 간음죄 지었습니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고 내가 죄인입니다. 죄악 중에 출생한 자이기 때문에 나는 내 스스로 아무리 죄를 씻으려도 죄를 씻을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당신이 나한테 의롭다고 말씀하시고 나를 씻기지 않으시면 나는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자백이 분명해야 돼요. 자백이 시원찮, 시원찮으면 절대로 하나님께서 구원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신 분도 계실 것이고 여기는 전혀 안 해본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이 없는 자에게는 율법이 없는 구원이 있을 것이, 아, 심판이 있을 것이고 율법이 있으면 율법이 있는 데는 심판이 있습니다. 율법이 없는 사람들은 양심이 그 증거가 되어서 서로 마음속에서 잘했다, 아니야, 맞았다, 틀렸다 하고 서로 송사해가지고 결국 이 사람이 죄인인 것을 드러낸다 했어요. 응? 사람의 양심이 기능을 다 못하기 때문에 율법을 주신 것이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결국은 하나님의 이 법 앞에서 정직하게 보일 수 있는 반응은 뭐냐면, 아이고 하나님 나 죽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구제불능이고 나는 그대로 두면 지옥 갈 만한 사람입니다. 제가 어제 그런 질문 드렸어요. 지옥에 가기 위해서 지옥에 가기 위한 방법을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세요? 지옥 가는 방법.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가만히 계시면 지옥 갑니다. 지금까지 한 것만 가지고 충분하니까 지옥 갑니다. 더, 더 할 것도 없이 지금까지 계신 것만, 한 것만 갖고, 갖고 계시고 가만히 계시면 직행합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분명한 죄의 자백을 하고 나면 하나님이 씻을 수가 있어요. 제가 고등학교에서 옛날 교편을 잡았었는데 아주 질이 나쁜 그 사고가 학교에서 일어났어요. 세 놈을 불렀습니다. 불러가지고 근데 두 놈은 막 그 당시만 해도 교무실이 무서웠어요. 요즘은 별로 안 무서워한다면서 아이들이 막 사색이 들어 들어오는데 한 놈 머리 딱 들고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세워놓고 뭐 잘못했어? 그랬더니 두 놈은 그냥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laughs> 자꾸 울어서 한 놈은 뭐 잘못했나 이게야. 내가 뭐 잘못했나 이게야. 막 뻣뻣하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랑 싸울 게 뭐 있어. 그래서 엎드려봐 일단. 그래놓고